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대한민국에서는 건드려서는 안 되는 볼드모트 같은 존재가 몇 사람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일단 방송인 유재석 씨가 있고, 두 번째가 오은영 선생님이 있고, 세 번째가 이제 백종원 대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계시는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야, 너는 뭐하러 그렇게 사서 고생을 하고 사서 욕을 먹고 다니냐. 최근에 같은 경우도 제가 백종원 대표에 대해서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비판의 골자가 뭐였냐? 백종원 대표가 공영방송을 자신의 프랜차이즈 홍보 수단으로 쓴다라는 거, 그 점에 대해서 제가 비판했거든요. 백종원 대표가 공영방송에서 뒷광고를 하는 거, 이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비판하지 않고 다른 연예인들이나 다른 어떤 방송인들이 뒷광고를 하는 거에 대해서 난리가 나는 거, 이거 자체가 제가 이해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판을 한다라면 두 사람 전부 다 비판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잘못의 정도를 생각해 보면은 유튜브에서 뒷광고를 하는 것보다 공영방송에서 뒷광고를 하는 거, 그게 더 큰 문제 아닙니까? 가만히 보니까 요즘 들어서 저 말고 다른 차원에서 백종원 씨를 자꾸 언급하는 또 다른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이재명 후보인데요. 어떤 식으로 이재명 후보가 백종원 씨를 언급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 때문에 백종원 씨가 얼마나 곤란한 지경에 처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최근 들어서 이재명 후보는 대장동 논란 때문에 굉장히 난처한 상황인데요. 처음에는 단군 이래 최대 공익환수 사업이다 이렇게 자랑을 하면서 대장동 개발 사업 설계 자체를 자기가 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살며시 대장동 개발을 유동규 책임으로 몰고, 그리고 유동규에 대해서 꼬리 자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최근에 국감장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바뀐 모습을 보였는데요. 아예 그냥 유동규고 자시고 필요 없고 대장동 개발 자체가 정당한 사업이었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입장을 바꾸게 된 계기로 지목이 되는 게 최근에 검찰의 압수수색입니다. 성남시청 압수수색을 통해서 관련된 문서를 검찰이 확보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렇게 확보된 문건에는 이재명과 관련된 지시사항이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재명이 더 이상 뭐라고 주장할 수가 없는 겁니까? 유동규를 모른다, 유동규가 다 한 것이다, 유동규가 모든 설계를 다 했다 이런 식으로 주장할 수가 없죠. 그랬다가는 위증이 될 수가 있으니까. 한마디로 위증을 피하기 위해서 이재명 후보가 대장동 개발 자체가 공정한 사업이었다 이렇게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최근에 또 이재명이 어디를 방문했습니까? 아예 그냥 대장동 지역을 이재명이 직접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정면 돌파를 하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 부동산 불로소득이 나라를 망치고 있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불로소득으로 나라를 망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이재명 측근들이고 이재명이랑 관련된 사람들이요. 그 사람들이 대장동 개발로 엄청난 불로소득을 누려가지고 나라를 망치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고위공직자들에게 주식처럼 백지신탁 제도를 도입해서 팔든지 아니면 위탁해서 강제로 매각하는 제도를 마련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합니다. 이제 아시겠죠? 저게 이재명식 정면 돌파하는 방식인 겁니다. 괜히 사람들이 이재명을 찢재명이라고 부르고 한다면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뻔뻔해도 저렇게 뻔뻔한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고위공직자 중에서 부동산과 관련돼서 국민들에게 좌절감을 줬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청와대에 지금 들어가 있는 사람들 아니에요. 사실상 청와대에 지금 들어가 있는 고위공직자 전부 다가 부동산을 통해 가지고 불로소득을 누린 사람들 아닙니까? 단군 이래 최대 비리 사건이다 라고 불리는 대장동 사건에 직접적으로 연루가 되어 있다, 이런 의혹을 받는 사람이 저런 주장을 한다라는 것도 웃긴 것이고, 그리고 부동산 자체를 강제로 매각시키겠다, 이것도 얼마나 지금 무서운 발상입니까? 찌재명이 아니고서야 한다면 한다라고 하는 이재명이 아니고서야 저런 식의 발상을 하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설령 저라고 할지라도 문재인 정권에 있는 청와대 그 사람들한테 강제 매각시킨다, 이런 얘기는 안 해요. 자, 그러면 궁금해지는 거죠. 이재명이 어떤 식으로 백종원 대표를 소환했다라는 것일까? 이재명 때문에 백종원이 또 소환되어서 골머리를 앓는다, 이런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소환을 했다는 걸까? 이번에 이재명이 관악구에 있는 신원시장에 방문했는데요. 거기 가가지고 감을 샀다고 해요. 그 감만 사고 그냥 가시지 뭐라고 또 얘기를 했냐? 식당 총량제를 도입하는 게 어떻겠냐, 이런 소리를 했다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저 기사를 딱 보고, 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김일성 대학교를 나왔나? 내가 지금 평양에 거주하고 있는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런 얘기가 어떻게 대한민국의 정치인 입에서 나오겠습니까? 저런 얘기는 북한에 있는 김어준이가 아니라 그 누굽니까? 그 김정은이, 김어준 입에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거나 김정은 입에서 나올 법한 그런 얘기 아니에요. 식당 총량제라고 하는 게 뭡니까? 국가에서 나서가지고 이 지역에는 식당을 몇 개 만들어라, 그거를 지금 제한을 시키겠다, 이 얘기입니다. 더 소름 끼치는 게 뭐냐면 저게 지금 그냥 단순하게 헛소리를 한 게 아니라 진지하게 이재명이가 고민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게 소름이 돋는 부분입니다. 총량제가 나쁜 것은 아니다. 철학적 논쟁이 필요하지만 총량제가 필요하다고 본다, 이렇게 부연 설명까지 합니다. 너 이거 지켜라, 이거 안 지키면 아우지탄관 보낸다, 이러지 않고서 식당 총량제에 대해서 뭐라고 우리가 도대체 토론할 수가 있습니까? 당연히 말이 안 되는 헛소리인데 저거를 실제로 시장 시절에 도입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으니까 분당에 지금 수십 년 동안 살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정말 소름이 돋고, 그리고 저게 논란이 커지니까 이재명이 대처하는 방식을 보면은 더 소름이 돋습니다. 그래도 논란이 가시지가 않으니까 이재명 캠프에서 나서가지고 누구를 끄집어낸 겁니까? 놀랍게도 백종원 대표를 끄집어낸 거예요. 백종원 대표가 지난번 국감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영업의 진입장벽을 높게 해가지고 준비 과정을 거친 뒤에 들어오게 해야 된다. 외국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자리에 매장을 열려면 최소한 1년, 2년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허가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하도 저쪽에 있는 사람들은 조작질을 많이 하니까 실제로 백종원 대표가 국감에서 뭐라고 얘기했는지 직접 한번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데는 동의하시죠?
네네네. 인구당 매장 수가 너무 많다고 봅니다. 과도하다고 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사실 외식업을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까지만 일단 들어보면 분명히 맞는 얘기 같아요. 백종원 대표가 하도 사람들이 자영업에 대해서 쉽게 생각한다. 그러다 보니까 인구 대비 자영업자들이 너무 많다. 이거에 대해서 뭔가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 캠프 측에서는 백종원 대표가 허가가 잘 나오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다고 했는데요. 국가에서 자영업자들에 대해서 허가를 잘 해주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정말로 국가가 자영업자들의 수를 통제하기 위해서 규제를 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실제로 국감에서 백종원 대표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
외국 같은 경우는 새로운 자리에다 매장을 열려면 최소한 1년, 2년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inspection이 안 나오기 때문에.
자, 분명히 백종원 대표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쉽게 열 수가 없대요. 이유가 뭐라는 겁니까? inspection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막에서는 inspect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허가라고 지금 달아놨는데 저거는 좀 잘못된 거죠. 오히려 inspection의 정확한 뜻은 점검이라고 처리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 백종원 대표 얘기가 뭐겠습니까? 허가를 잘 안 해준다, 총량제를 해야 된다, 아우지탄강으로 보내겠다, 이 뜻이 아니라 국가에서 정하고 있는 점검 수칙들, 예를 들어서 안전수칙이 됐거나 등등등 이런 것들을 통과하는 게 어렵다, 이 뜻인 거죠. 그런데도 이재명의 헛소리 총량제는 지금 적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택시, 의사, 대학도 정원 제한이 있지 않냐. 그것도 일종의 대학생 정원 총량제 같은 것인데 왜 자영업자라고 그게 적용이 안 되냐, 이런 지금 얘기예요. 정말 저런 식의 헛소리를 제가 비평을 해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대학교에서 정원수를 제한하는 거, 그거와 대학교의 수 자체를 제한하는 거랑 똑같습니까? 대학교에서 애들 뽑는 수를 제한했다라 그래가지고 음식점 총량제에 대한 근거가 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따위 지금 헛소리를 하고 앉아있는데 이재명 입부터 지금 일단 헛소리 총량제부터 적용을 시켜야 돼요. 하도 지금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캠프에서도 부랴부랴 야, 이걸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되냐, 그러면 대한민국의 영웅을 한 명 데리고 오자, 그래가지고 선택이 된 게 지금 누군 거예요? 백종원 대표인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제가 대한민국에서 영웅주의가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치인들의 헛소리를 반박하는데, 정치인들의 헛소리를 차단하는 데 쓰이는 게 대한민국의 영웅들이라는 겁니다. 백종원 대표야 당연히 저런 식의 헛소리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겠습니다만 백종원 대표의 의사와 상관없이 이미 대한민국 국민들은 백종원 씨를 영웅으로 떠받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저렇게 정치적으로 이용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어디서부터 대한민국을 손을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런 식의 헛소리나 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여당의 지금 대통령 후보라고 나와 있는 걸 보니까 참으로 제가 답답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